네, 안녕하세요 나티님들. 겨울 아우터 준비들 다 하셨나요? 오늘은요, 그동안 저희 채널에서 몇 번 추천드렸던 퀸잇 어플 통해서 우리 나티님들과 같이 나누고 싶은 그런 예쁜 옷들, 코트들 많이 준비했습니다. 백화점 브랜드들인데 아울렛 가격으로 한눈에 보시고 사실 수가 있고요. 저의 신체 사이즈 입력해뒀더니 그 다음부터는 에이아이가 저의 사이즈에 맞는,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에 맞는 옷들을 추천을 굉장히 똑똑하게 해주더라고요. 또 하나를 사도 다 무료로 배송해 주길래 제가 많이 많이 다 배송을 시켰습니다. 그리고 우리 나티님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잘 지켜봐 주세요. 퀸잇 어플 활용하시려면요, 일단 앱스토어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. 가입 절차가 핸드폰 번호만 넣으면 되기 때문에 쉽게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여기 대표님이 중년들이 쉽게 온라인 쇼핑하실 수 있도록 최적화해서 만든 어플이라고 하네요. 중년이 입을 만한 합리적인 가격대에 옷들이 너무 많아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첫 번째 추천드릴 옷은요, 요새 더블 코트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더블 코트의 슬림한 라인입니다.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스트레이트 골격이나 내추럴 골격이신 분들까지는 잘 어울릴 것 같고요. 일단 기본적으로 굉장히 슬림해 보이는 라인에 길이감이 좀 용해서요, 키가 크신 분들 활용하시면 예쁠 것 같고요. 이게 삼만 원대더라고요. 브라운 컬러, 그린 컬러, 네이비 컬러 세 가지 있는데요. 이 가격에 이만한 코트 절대 못 구할 것 같아서 여러분들 꼭 픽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 추천드릴 거는요, 숄 칼라의 울 코트입니다. 핸드메이드 코트라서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 느낄 수 있고요. 블랙이라서 툭 걸쳐도 되는 그런 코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가볍고 부드러운 핸드메이드 울 코트, 내추럴 골격, 웨이브 골격은 이렇게 허리 묶어서 입으면 다양하게 연출 가능하실 것 같고요. 저는 블랙이 좋아서 블랙을 입었는데요. 웜 톤이신 경우에는요, 카멜 코트 추천드릴게요. 봄 웜 톤이나 가을 웜 톤이신 분들은 이런 카멜 코트 하나 입으시면 분위기 있게 우아하게 연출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서 웜 톤이신 분들한테는 이런 따뜻한 카멜 컬러 추천드릴게요. 그레이 핸드메이드 코트는요, 이게 캐시미어 혼방이더라고요. 그래서 차르르한 맛이 있는데 나티님들은 아시죠? 스트레이트 골격은 원단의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해서 이렇게 핏대고 착 떨어지는 그런 코트 입으면 제일 날씬해 보이실 거예요. 그리고 굉장히 심플하고 모던해서요, 포멀한 자리에 입으시면요, 나의 골격이, 나의 체형이 빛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코트는요, 알파카 혼방이라서 좀 두툼한 감이 있는데 너무 가볍고 따뜻한데요.
컬러도 오렌지 컬러라서 웜 톤이신 분들 좋으실 것 같고요. 이게 그레이도 있어서 차콜 그레이는 쿨 톤이신 분들 입으시면 좋은데요. 목선도 좀 올라오고요. 에이라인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웨이브 골격이신 분들 입으시면 예쁘실 것 같고, 또 내추럴 골격도 아, 나 조금 여성스럽게 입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겨울이라고 해서 다 짙은 컬러, 너무 딥한 것들 많이 입으시는데 이런 파란색, warm tone, cool tone 다 떠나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블루가 아닐까 싶기도 하고요. 저는 소매 끝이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소매가 이렇게 벨트로 돼 있어서요. 조금 클래식한 트렌치 코트의 느낌도 주고요. 포멀한 느낌도 있어서 블루 코트 추천드리는데요. 화이트 컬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핑크 아이보리 컬러는 어떠신가요? 피부가 라이트하신 분들은요, 이런 컬러 입으시면 좀 화사한 느낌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스트레이트 체형, 웨이브 체형 두루두루 입으실 수 있는 무난한 스타일의 코트 추천드릴게요. 이번 코트는요, 숄 후드 belted 코트예요. 일단 코트의 핏이 굉장히 여유롭기 때문에 안에 뭐 오버사이즈의 우리 옷들, 좀 캐주얼한 옷들, 트레이닝복까지도 입고 바깥에 이런 코트 입으셔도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. 후드가 좀 캐주얼해 보이죠. 그래서 이런 것들 활용하셨으면 좋겠고, 더욱이 컬러가 굉장히 라이트하잖아요. 그래서 쿨 톤이신 분들이나 밝은 얼굴 갖고 계신 분들 이런 라이트한 코트 입으시면은 좀 사랑스러운 분위기, 깔끔한 분위기 연출 가능하십니다. 네, 이 코트는 이엔씨의 체크무늬 오버핏 코트예요. 하프 코트라서 조금 편안하게 발랄하게 입기에 좋으시고요. 굉장히 여유로운 핏이라서 안에 많이 껴입고 입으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. 옷이 좀 오버핏이라서 왜소하신 분들 입으시면은 덜 어울리시고요. 골격이 있으신 내추럴 골격이신 분들, 스트레이트 골격까지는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. 캐주얼한 코트 원하시면요, 이런 체크무늬의 하프 코트 추천드릴게요. 이번 코트는요, 페이크 퍼예요. 요즘에 진짜 모피보다 이렇게 따뜻하고 가벼운 페이크 퍼를 훨씬 더 많이 활용하시는 것 같은데요. 퍼는 잘못 입으면 다소 부해 보이실 수 있잖아요. 근데 이런 tailored 칼라 같은 경우는 몸을 슬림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날씬해 보이는데 어떤가요? 저 많이 부해 보이나요? 근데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자면, 퍼 입으실 때 너무 포멀하게 입으시면 사모님 같은 좀 럭셔리해 보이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트레이닝복이라던가 뭐 조거 팬츠나 캐주얼한 청바지 같은 데 입는 거 추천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에코퍼 하나만 더 추천드릴게요. 이거 진짜 같지 않나요? 같은 에코퍼인데도요, 좀 이렇게 털의 색깔이 좀 고급지고 화사해 보여서 얼굴을 밝혀주는 그런 효과 보실 수 있고요. 목선이 많이 또 올라오기 때문에 마르신 분들이나 웨이브 골격 갖고 계신 분들도 껴입어서 입으실 수 있고요. 사이즈가 여유롭기 때문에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추천드릴게요.
오늘 제가 퍼스널 컬러와 골격에 맞는 코트, 아우터 추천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나요? 이 코트를 우리 나티님들과 같이 나눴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벤트 준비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 참조해 주시고요. 여러분들 입고 싶은 코트 댓글 주시면은요, 저희가 몇 분 선정해서 좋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팽대표의 나를 찾는 티비, 항상 나티님들과 함께 공유할 수 있고 또 나를 찾는 그런 컨텐츠 될 수 있도록 노력하니까 앞으로도 더 많이 사랑해주세요.